뭐 화장실도 못 가게 하겠어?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깨알TV 티스타TV 학교 길상자.
Not enough minerals.
첫 번째 경기 들어갈게요. 이번에는 프로토스 테란 대 테란 대 프로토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테란이 너무 잘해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그죠? 자, 이번에도 뭔가 요즘 메카닉을 좀 많이 가거든요. 이번에는 bionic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부터 소닉님 보다가 이티님을 갈아타는데 이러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그죠? 제가 방송할 시기는 이제 소닉님 군대 갔을 때 타이밍이라서,
Not enough minerals.
저도 소닉님 시청자였는데, 소닉님 가고 이제 수야형 방송을 좀 보다가 나도 <laughs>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방송을 하게 됐는데, 하여튼 뭐 그 시기가 그 시기였죠. 딱 소닉님 공백 타이밍. 이티님 면봉 같아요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면봉 게이득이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use map 해주세요 이러시네요. use map 해도 안 보더만, use map 뭐 해도 안 봐서 굳이 안 하려고요. Use map 해도 그 유튜브 영상 보진 않더만요. 그죠? 이티형 지금 그거 같음 이러시네요. 고맙습니다. 이티 암테란이 그립다고? 난 별로 안 그리운데. 하도 뭐라 하니까 테란만 연습을 했어. 근데 저그가 더 못해진 것 같긴 한데, 예, 그래도 뭐 낼름낼름 하죠. <clears throat> 생더블 갈게. 생더블. 생더블. 약간은 이 맵은 약간 전진게이트 잘 안 나오는 맵이거든요. 그래서 생더블 나쁘지 않아요. 생더블 선택 나쁘지 않아요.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형 크론병 때문에 아프셨던 건가요? 이러신데 아마 제가 배 아픈 건 다 그런 걸 겁니다. 그죠? <laughs> 제가 배 아파서 화장실 가는 거는 다 그런 걸 거예요. 크론병 좀 많이 나아지고 있는데 아쉽게 오늘은 좀 아프네요. 예. 약간 재수가 없네. 원래 주종이 뭐였냐고요? 원래 주종 프로토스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프로토스로 시작했어. 처음에 시작할 때 프로토스 시작해서 지금도 프로토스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상대방의 움직임 확인해주도록 하면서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일단 가스까지 올릴까요?
Not enough minerals.
시초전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는데, 아, 일단은 좀 제대로 된 경기를 해설하고 싶은데 <laughs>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Not enough minerals.
아, 자네 근데 본진이 어딨어? 여기 있다. 제대로 된 경기 해설하고 싶은데 시청자 초보대전을 하면은 제대로 된 경기는 아니잖아. <laughs> 일단은 해설을 하고 싶은데 해설 연습이 안 되니까 좀 문제가 되는 거지. 나는 내 일을 하는데 문제가 되니까 좀 생략하려고 하는 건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나 어디다 붙었냐 방금? 여기다 붙인 것 같은데, 그지? 아카데미 짓고요. Bionic 갑시다.
Not enough minerals.
네, 뭐 다른 거 가는 것보다 bionic 가면서 일단은 생더블의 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앞마당 쪽에 벙커 짓고 수비하면서 버티고 또 사정거리 먼저 눌러가지고 상대 공격 막아내면서 운영 들어가면은 일단 출발은 굉장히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출발 나쁘지 않으니까
Minerals.
이 나쁘지 않은 출발을 이용해서 한번 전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요즘에는 테란 승률이 정말 좋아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옛날에는 여러분들한테 테란을 배우게 하려고 강좌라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정받아야 된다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되게 잘해져서 여러분들도 또 제가 테란하는 거 보면서 또 맞춰갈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앞마당 멀티를 먼저 했어요, barrack보다. 그래서 상대방과의 멀티 차이는 많이 벌어진 상태고요. 여기서 상대방 dragoon으로 압박을 할 텐데 사정거리 눌러주면서 수비를 하면 됩니다. 자, 이 수비할 때는 상대방 dragoon 숫자에 맞춰서 SCV를 repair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뚫리진 않고요. 본진에 방업 눌러주면서 bionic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수비하면은 상대방 딱히 할 거 없죠. 자, 그러면서 뒤쪽에 터렛 하나 지어주도록 하고요. 뚫리지만 않게 합시다. 뚫리지만 않게. 그리고 사정거리만 되면은 수비 가능하니까 리페어만 찍어주도록 하면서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천천히 맞춰가면서 운영 들어가면 돼요. 0번 9번 0번 9번. 이제 좀 있으면은 two gate네요. 네, two gate dragoon, 사정거리 dragoon. 이거 로보틱스까지 갈 빌드기 때문에 무조건 입구만 안 뚫리면 됩니다. 사정거리만 되면은 사람이 dragoon 뺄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커버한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겠고, 사람이 무조건적으로 이제 그 뭔가 압박을 하진 않을 거거든요. 이제 사정거리가 됐는데, 그죠? 이제는 이제 observer를 보면서 아마 리버를 가거나 다크를 가거나 뭐 이런 움직임 보여줄 텐데, 그거를 스캔으로 일단 확인. 상대방 일단은 앞마당이네요. Two gate 앞마당. 저 two gate 앞마당. 그러면은 ET가 하고 싶은 빌드 가면 돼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build. Stimpak 찍으면서 barrack을 더 늘리고 운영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도 상대방이 딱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할만합니다. 예. 쫄 거 없어, 쫄 거 없어. 서플 지어주도록 함. 3, 4, 5, 6, 7, 8번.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자, 뭐야 이거 씨발. 카톡 뭐야 이거. 꺼져 씨발. 카톡 안 켰어 씨발. 뭐야 이거. 카톡이 왜 켜져? 잠깐만. 뭐 단축키 뭐 누르면 카톡 켜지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이상하네. 자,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아이디 게이득이라고? 어차피 니네가 카톡해도 날 차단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
Research complete.
자, 어차피 답장 안 하는 사람이라 저는 여자친구 아니면 카톡 잘 안 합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bionic이 지금 방업이 되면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됐거든요. 그리고 barracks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대로만 진행되면은 상대방 뭐 다른 움직임도 없고 bionic 들어가서 압박해서 게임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나쁘지 않아? 가요? 이거 방업 되거든요? 가다 보면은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빨리, 최대한 빨리 들어가서 압박을 하면 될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공업 눌러주면서 방업이 됐기 때문에 압박 들어가는 거예요. 사례바 이거 단순 bionic이라고 무시하면은 게임 터지거든요. 자, 그래서 단순 bionic이라고 무시하면 안됩니다. 무시, 비하 발언 상대방 게임 터질 때까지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멀티 아마 했을 거고, 그죠? 자, 이거 싸웁니다. 싸워요, 싸워요. 질 수도 있어요. 질 수도 있는데 추가 병력으로 싸우는 겁니다. 추가 병력으로.
Under attack.
메딕 믿고 추가 병력으로 싸우는 거예요. 자, 추가 병력 계속 와주면서 추가 병력 뒷심으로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결국 dragoon 숫자보다 마린 숫자가 결국 많아지는 타이밍이 한 타이밍 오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상대방한테 공격 들어가는 겁니다. 자, 들어가줘요. 자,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갑니다. 상대방 깊숙이, 깊숙이 넣어줍니다. 깊숙이. 안쪽 깊숙이 넣어주면 상대방 병력들 때려줍니다. 방업이 돼 있기 때문에 메딕이랑 치료하면서 싸우면은 은근 잘 버티거든. 자, 이렇게 또 때려주도록 하면서 추가 병력들 마린들 쭉쭉 찍어내면서 택당. 자, 그러면서 들어갑니다. 여기 또 들어와서 상대방 마린 병력들 또 때려주도록 하고요. 자, stim pack 뒤쪽에 또 들어오면서 양쪽에서 또 이렇게 덮치면은 상대방 dragoon이 테러가 없거든. 이게 상대방 점사하면서 잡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 추가 병력 때문에 상대방 밀리는 거거든요. 밀리는 거예요. 밀리는 거예요. 자, 추가 병력 계속 온다고 말씀드렸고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나쁠 거 없습니다. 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추가 병력들 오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와서 빨리빨리 커버하면 돼요. 사실 점사 컨트롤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막히면은 뭐 테크 트리를 올려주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는 거고. 자, 싸워요, 싸워요, 싸워요. 앉아, 앉아. stim pack 빨면서 덮치면 돼. 잘 막네. 근데 엄청 잘 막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 컨트롤을 다 해주고 있네, 일일이. 그러니까 dragoon으로 일일이 컨트롤 다 해주고 있죠. 이거는 잘하고 계신 건데.
되게, 되게 잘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 컨트롤 솔직히 귀찮아서 다 못하는데 그냥 attack 딱 누르고 싸우거든요. 되게 잘하시네요, 사내방. 와우. 엄청 잘한 거야. 진짜 잘한 거야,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저거 진짜 귀찮은 컨트롤이라서 다 못하거든. 근데 여기 깨면은 그만이죠. 깨면은 똑같은 상황에서 또 싸우는 거라서 상대방이 그렇게 좋은 건 없어. 그리고 여기 언덕 밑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면은 답도 없고요. 앞으로 다 죽이고. 여긴 dragoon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멀티가 그냥 날아갔다 보시면 되겠고. 이제부터 나오는 병력들을 또 상대방이 어떻게 상대할 것이며, 또 탱크와 뭐 이런 병력들이 또 추가가 될 거거든요. 뭐 dropship이나 vessel, 상대방 이제 그 templar tech를 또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자, 병력으로 싸우겠다 생각을 하면은 저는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그 templar tech를 이용한 그런 운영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힘들 수 있지.
Not enough energy.
없고요. 결국 멀티는 똑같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따르르르르. 근데 이거를 중요시 봐야 되는 거는 저의 움직임이죠. 저의 지금 이 bionic이 쌓여있기 때문에 분명 상대방이 싸우는데 분명 힘들 겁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분명 힘들 거예요. 분명 힘든 요소가 있을 거고. 자, 이거는 분명 상대방 01업 방일업 대 병력들 싸우는데 진짜 힘들 거예요, 이거는. 들어가죠, 그냥. Attack땅 찍어주면서. 이러면서 중요한 거는 저는 뭐 탱크도 나오고 vessel도 뽑을 수 있고, 이러면서 추가 멀티 하나도 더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추가 병력들 쭉쭉 bionic 오기 때문에 이게 회전력으로 싸우는 거거든요. 앞마당 멀티를 먼저 했기 때문에 뭐 이런 정도의 회전력이 되는 거죠. 제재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하나, 둘, 셋. 상대 병력으로 막겠다고 판단한 거라서.